쉽게 하는 부탁, 어려운 거절. 부탁과 거절의 딜레마. 김서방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탁과 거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부탁을 쉽게 하는 사람, 그리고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 사이에서 벌어지는 갈등은 오늘날 인간관계에서 가장 흔하면서도 복잡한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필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쉽게 부탁을 합니다. 하지만 그 부탁을 받는 사람은 속으로 고민이 많습니다. 거절하면 상대가 상처받지 않을까, 내가 싫은 소리를 하면 관계가 어그러질까? 그래서 마음 편히 거절하지 못하고 무리하게 부탁을 들어주게 되기도 하죠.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부탁을 늘 거절하지 못하고 들어주기만 했던 한 남자의 이야기로 한국 구전 설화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김서방의 세 번의 부탁, 그리고 한 번의 침묵. 사람 좋은 김서방. 옛날 충청도 어느 시골 마을에 김서방이 살고 있었습니다. 김서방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남돕기를 좋아하는 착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넉넉하지 않은 살림에도 늘 남을 돕는 사람으로 마을 사람들에게는 없어선 안 될 존재였지요. 김서방, 우물 길어줘. 김서방, 애 좀 봐줘. 마을 사람들은 김서방에게 작은 부탁부터 큰 부탁까지 자주 했습니다. 그는 어떤 부탁에도 싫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그의 아내는 늘 걱정이 많았습니다. 당신 거절 좀 해요. 몸이 하나인 걸 잊었어요? 그때마다 김서방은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도울 수 있는데 어찌 모른 척 하겠소. 나 하나 수고하면 다들 편하다잖소. 그게 뭐 큰일이라고. 아내는 그런 남편을 보며 늘 걱정과 불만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첫 번째 부탁. 박노인의 논. 어느 늦봄 저녁 동네의 박노인이 김서방을 찾아왔습니다. 김서방, 내 논에 물이 안 들어와서 그러는데 허리가 말썽이라 물꼬를 손볼 수가 없구먼. 내일 새벽에 좀 봐줄 수 있겠는가. 내일 김서방은 돌아가신 어머니의 제삿날을 준비하려던 날이었습니다. 사실 김서방은 그날 장에 가서 어머니 제사 준비를 해야 했지만 박 노인의 나이와 사정을 생각하니 거절이 입에 안 붙었습니다. 결국 그는 새벽같이 일어나 진흙탕을 기어다니며 물꼬를 열고 땀과 진흙에 범벅이 되어 온몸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렇게 온 힘을 다해 일을 마친 뒤 집에 돌아왔을 땐 몸살 기운이 올라와 있었지요. 그래서 김서방은 몸이 아파 누워있을 수밖에 없었고 결국 제사 준비는 아내가 홀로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두 번째 부탁. 무거운 물통. 어느 날 이웃집 최 씨가 김서방을 찾아왔습니다. 김서방, 내일 내가 장에 나가야 하는데 우리 집 앞에 묵혀둔 무거운 물통 두 개 좀 옮겨줄 수 있겠소? 요즘 몸이 좀 아파서 혼자 들기 힘들구려. 사실 최 씨는 몸이 크게 아프지 않았고 충분히 혼자서도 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귀찮아서 김서방에게 부탁했던 것이었지요. 김서방은 그날 아내와 함께 집안일을 하려던 참이었지만 최 씨의 부탁을 쉽게 거절하지 못하고 물통 두 개를 옮겨주기로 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땀을 뻘뻘 흘리며 물통을 나르던 김서방은 점점 몸이 무거워지고 피곤해졌습니다. 집에 돌아온 김서방을 본 아내는 걱정스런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제발 몸도 좀 생각해야 해요. 너무 다 들어주지 말아요. 김서방은 힘겹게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늘 남을 돕는 게 옳다고 생각했소. 하지만 아내는 조용히 말했지요. 그게 꼭 맞는 일만은 아닐 수도 있어요. 도움을 청했지만 외면당한 김서방. 며칠 전부터 김서방은 몸이 아파 누워 있어야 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집 뒤뜰에 있는 김서방의 소중한 닭 한 마리가 울타리를 넘어 마을 길가로 달아나 버렸지요. 이 닭은 김서방이 정성껏 키우던 닭으로 알도 잘 낳는 닭이었어요. 김서방은 병든 몸을 이끌고 동네 사람들에게 부탁했어요. 여러분, 제 닭 한 마리가 도망갔소. 병도 앓고 몸도 약한 터라 혼자 찾기 어려워요. 부디 저 좀 도와 닭을 찾아주시오. 하지만 돌아온 건 냉담한 대답뿐이었어요. 김서방, 나도 일 때문에 바빠서 못 도와주겠네. 미안하네, 나도 바빠서. 옆집 최 씨도 미안하네라며 멀찍이서 고개를 돌렸어요. 아내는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은 늘 남을 도우느라 바쁘기만 했잖아요. 그런데 정작 당신이 어려울 때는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다니 참 서운하고 마음 아프지 않나요? 나는 늘 당신이 너무 착해서 누군가 부탁하면 거절하지 못하는 게 걱정스러웠어요. 이제는 당신도 가끔은 아니오라고 거절할 수 있어야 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당신 마음만 더 지치고 우리 가정도 힘들어질 거예요. 김서방은 담담히 생각했어요. 나는 언제나 남을 도왔지만 정작 내가 어려울 땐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는구나. 그때 김서방은 깨달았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 부탁을 다 들어주면서 정작 내 상황은 돌보지 못했구나. 그 후로 김서방은 자신의 몸과 가정을 더 돌보기 시작했고 진짜 필요한 이들을 돕는 데 힘을 쏟기로 다짐했답니다.
김서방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부탁을 주고받는 관계에서 서로가 지켜야 할 균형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부탁을 자주 하는 사람은 상대에게 어떤 부담을 주는지 깊이 고민해야 하고, 부탁을 받는 사람은 거절할 용기를 가져야 비로소 건강한 관계가 만들어진다는 점을 말입니다. 부탁을 하는 사람은 부탁을 하기 전에 이 일이 정말 내가 혼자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지, 상대에게 부담을 지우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남에게 내 일을 맡기고 부담을 지우는 일이 상대방에게 큰 부담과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부탁을 받는 사람은 이 사람이 정말로 간절한 상황인가, 진짜 도움이 필요한 건가를 반드시 따져봐야 합니다. 정말 어려워서가 아니라 하기 싫거나 귀찮아서 자신의 일을 남에게 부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탁을 받는 사람들은 종종 거절하면 상대가 마음이 상할까, 관계가 멀어질까 걱정합니다. 하지만 거절이 꼭 관계를 깨뜨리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솔직하게 거절함으로써 서로의 상황과 마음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고 그로 인해 더 깊은 신뢰가 쌓이기도 합니다. 미국의 언론인이자 기업가인 아리아나 허핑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절은 인간관계의 건강한 경계이며 진정한 관계는 거절에도 상처받지 않는다. 거절은 결코 관계를 깨뜨리는 일이 아니며 오히려 서로의 한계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과정에서 더 깊은 신뢰가 쌓일 수 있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무조건 yes만 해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한계를 존중하며 솔직하게 소통할 때 더 건강해집니다. 서로의 마음을 존중할 때 우리는 더욱 깊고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